저는 Pastor 쿡, 쿡쌤입니다. 오늘은 자, lesson forty-five, uh, these days or today we are deal with the how to speak, how to write, and how to read. So all the ways I uh, recommend you that the with the English sentence with D R direct reading, so you can easily overcome and master all kind of part of English. 그래서 오늘은 자, 계속 영어로 설명을 해줍니다. 자, 디알로 하면 영작 회화가 한 방에 끝나게 해줍니다. 자, 자, 이 부분이 어려운 사람들은 일 강부터 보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일 번입니다. 이 편지는 온 것이다. 부터 바울 끝나고 이제 동격의 종 그리스도 예수의. 그래서 동격 일부러 영어와 똑같이 맞췄습니다. 그리고 원래 종은 servant입니다. Servant. 이게 종인데 여기서는 어, slave로 나옵니다. 원래 노예인데 어, 사도 바울이 좀 오버한 게 있어요. 너무 자기를 비하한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그만큼 예수님을 사랑하고 자기를 낮추는 것이죠. 자, 일 번은 어렵지 않으니까 빨리 가면 이 편지는 온 것이다. 자, 너무 쉽죠, 이거는? 자, 너무 쉬우니까 빨리 갑니다. Let's go. 자, this letter is from Paul, a slave of Christ Jesus. 그래서 this letter, 이 편지는 온 것이다. 그래서 be from도 되고, 어, 이거는 또 comes from 이렇게 와도 되겠습니다. 이 편지는 온 것이다. Paul로부터 Paul. 동격이죠. 어, slave, 종이죠, 종. 또는 원래 노예인데 노예인 누구의? 그리스도 예수의. 오케이? 요거 너무너무 쉽죠? 자, 너무 쉽죠? 좀 빨리 자, 해보세요. 시작. 오케이. 좋습니다. 오케이. This letter is from Paul, a slave of Christ Jesus. 자, 그는 이 번입니다. 그는 선택되었다 의해서 하나님, 그리고 되었다 사도가, 사도는 apostle. 아까 배웠죠? 이때 apostle T가 묵음입니다. 자, 갑니다. 시작. Let's go. Turn yourself. 아, 선택되었다가 수동태, 수동태 be 플러스 피피가 나와야 돼요. 어, 나머지는 뭐 되게 쉬워요. 쭉. 자, he was chosen by God to be an apostle. 여기 오타죠? An apostle입니다. An apostle. 이거 원문이 그 엔엘티 원문이 잘못될 수 있어요. 이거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모음 앞에서는 an이죠. An.
자, she was chosen. 자, she was chosen. Be 플러스 피피가 되겠습니다. Be 플러스 피피. 그는 선택되었습니다. 의해서 하나님. to부정사 그리고 이때 to를 그리고 되었다. 이때 be, 아, be는 become의 뜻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to부정사를 우리 배웠죠. 사건의 사건의 이 진행, 이 진행. 그래서 and로 가면 너무 멋있죠. and 그냥 자연스럽게 주어 동사 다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말어 그리고 하면은 and 대신에 to를 쓰라. to be 그리고 되었습니다. An apostle 사도가. 이거 보세요. 너무 쉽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를 이렇게 to부정사를 and로 쓰면 너무 멋있게 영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연습을 해보세요. 쉬우니까 let's go. 답은 곧 갑니다. 오케이. He was chosen by God to be an apostle. 자, 삼 번입니다. 나는 약속했다. 이 복음을 오래전에, 어, 오래전은 그냥 되게 쉬워요. Long, long, 부사, long ago. Long ago 쓰면 되죠. Long ago. 통해서 그의 선지자들. 그러니까 오래전에 사실 이런 것들이 사실 되게 영어로 힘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너무 좋죠. 선지자는 영어로 prophet. Prophet, prophet, 이티입니다. Prophet. 하나님은 약속했다. 자, 갑니다. 시작. 이게 제일 길고 어렵네요. 그래서 해보세요. 차근차근. 이게 영어를 이렇게 한글을 보면 이게 바로바로 나오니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오케이. 자, God promised this good news long ago through His prophets. 복수죠. Prophets. 오케이. 그래서 God promised 주어동사죠. This good news, 이 복음을 똑같이 이 복음을 오래전에 long ago, long 이게, 이게 long 이게 이런 표현이 되게 쉽지만 중요한 표현입니다. Through His prophet. 오케이? Through 통해서 이렇게 합니다. 이 문자 다시 보세요. 좀 길, 길고 어렵죠? 사십오 과에서는. 자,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오케이. 자, 자, 있는 문장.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게, 어? 영어죠. 해보세요. 오케이. God promised this good news long ago through His prophet. 오케이, 갑니다. 자, 일 번. 자, 연습합니다. 여러분 빨리. 자, do yourself, speak by yourself. 혼자 해보세요. 답은 오케이. 자, 이 번입니다. 이 번. 자, 이 번 해보셔요. 집중하시고, 딴 데 보지 마시고.
오케이. 삼 번이 어렵죠? 깁니다. 오케이. 여러분이 어, 이 영작 및 회화 연습을 어, 출퇴근 시간 이렇게 지하철이나 버스나 또는 비행기나 뭐 배 마찬가지 이게 자꾸 반복해서 이게 십 분도 안 돼요. 뭐 이거 두 대사 한, 한 네 번 다섯 번 보면은 여러 한 육십육 일 육십육 일 후에는 영어 실력이 엄청나게 웬만한 표현은 다 될 겁니다. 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표현이 다 있으니까 한번 집중해서 보시면 정말 큰 유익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겠습니다.